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입니다. 옥에 갇혀 언제 사형을 당할지 모르는 바울은 갇혀있지 않은 우리에게 오히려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려면 내가 부르심을 받은 존재라는 확신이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세상의 편견에서 이기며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광야에서 고라와 이백오십 명은 모세와 아론을 반역함으로 땅이 입을 열어 삼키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고라의 반역에 동참하지 않았고 악인의 편이 아닌 하나님의 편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킴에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은 그들을 신실하게 지켜주셨고 후에 고라의 자손들은 성전에서 크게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문을 지켰으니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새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러므로 죄의 길에 서지도 말고 악인의 길을 따르지도 말고 매 순간 주님 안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 서 있을 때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사람은 악을 멀리하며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삶의 목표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으며 항상 기뻐하고 염려 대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아뢰 줄 아는 사람입니다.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라고 욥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훗날 내 마음이 내 생애를 비웃지 않을 만큼 주님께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함으로 늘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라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심판을 받았지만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고 그 자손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평생 봉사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어떤 일에든지 악을 떠나 하나님의 편에 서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 함께 하시는 복을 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